주말 아침입니다. 자, 주말 아침에 모두 이렇게 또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은요. 자, 1번은요, 멋진 산반호입니다. 2번은 자, 사천왕입니다. 3번은 산반중투가 되겠고요. 자, 4번은 서바나 서금천이 되겠습니다. 자, 5번은 복륜복색화의 최고봉이죠. 문수봉이 되겠고요. 자, 6번은 멋진 후육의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7번은 서반중투가 되겠고요. 자, 8번은 원홍설입니다. 자, 9번은 예쁜 서반입니다. 마지막 10번은 산채 백호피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출발해 보죠. 1번은 산반중투가, 산반호가 되겠습니다. 자, 중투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거의 이제 이렇게 산반 노코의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은. 자, 멋지죠? 자, 요런 산반호입니다. 자, 잎장은 둘러 6장이고요. 세력은 꽤 괜찮죠? 자, 요런 상태고요. 엽성도 괜찮습니다. 자, 신화는 이제 힘차게 올라오고 있는 도중인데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신화의 모습입니다. 자, 신화에도 요렇게 백올로 보면 아주 산반호가 잘 녹아 있습니다. 자, 그 뿌리는 요런 상태고요. 요런 산반호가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15cm 정도 되고요. 폭은 8mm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멋진 산반중투, 산반호. 자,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한번 길러보고 싶은 그런 종자입니다. 자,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2번은 요즘 참 귀하죠. 사천왕입니다. 아주 구하기가 힘들어서 참 뭐라 그럴까요? 천정부지의 가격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사천왕인데요. 자, 요 놈은 뒤에 쫑대, 이파리 한 장짜리 쫑대가 있고요. 나이가 좀 있는 두 촉에서 신화를 힘차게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아주 멋지죠? 자, 요런 뿌리는 뭐 깔끔합니다. 자, 뿌리는 깔끔해서 좋고요. 한 장, 세 장, 네 장, 이번에는 뭐 한 5장 정도 이렇게 점차 세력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사천왕의 모습이고요.
정말로 요즘 귀합니다. 모든 중투호의 가격을 뛰어넘어 버린 그런 사천왕이라고 볼 수 있지요. 자, 광엽의 극광의 진녹의 그런 대비가 아주 아름다운, 그리고 그렇게 크지 않는 키의 광엽을 나타내는 그런 사천왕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요놈은요, 요 가운데 촉을 기준으로요, 길이가 13cm에 폭이 8mm까지 나옵니다. 자, 전진촉은 정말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런 사천왕입니다. 가격은 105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105만원입니다. 3번은 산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전진 한쪽에서요, 이렇게 신화가 오르고 있는데, 자, 신화가 멋지게 이렇게 산반중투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신화의 감상 가치가 정말 대단한 그런 산반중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잎도 그렇게 얇지 않아요. 까당까당한 잎에, 자, 요렇게 산반중투 무늬가 예쁘게 먹어 올라오고 있고요. 자, 뿌리는 요런 상태, 뭐 괜찮습니다. 자, 뿌리 그렇고, 자, 신화에 이미 눈이 이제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잎이 4장 반인데, 자, 전진도 4장을 넘어서고 있죠, 이미. 자, 요런 멋진 산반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3cm에 폭이 7mm 정도 나오고, 신화는 더욱더 이제 이 폭이 넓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세력을 잘 받아가고 있는 산반중투예요. 자, 그래서 가격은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4번은 서바나 등록품 서금천이 되겠습니다. 자, 서금천은요, 우리나라 최초로 서바나로 등록이 된 품종이고요. 꽃이 거의 산반화와 서반화의 중간쯤에서 아주 독특하고 특이한 그런 멋진 꽃을 피워낸 서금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서금천은요, 잎도 화려한 서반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배 관리에 따라서 정말 멋진 그런 그 무늬를 나타내곤 하는데, 자, 요놈은 이제 제가 이제 좀 비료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요렇게 조금 녹이 많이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그 뭐 어떤 비료를 많이 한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질소질 비료를 좀 주는 편이기 때문에 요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도 수반무늬 그대로 살아있죠. 이렇게 좀 덜 화려하긴 합니다. 자, 그러면 빛을 많이 주고 시비를 조금 줄여주시면요, 아주 화려한 서반을 감상하실 수 있고, 꽃도 정말 멋진 서반화를 피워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신화는 아주 크게 하나 달려 있고요. 잎장은 4장에서 4장 반으로 굉장히 세력이 넓은 좋아지고 있고요. 뿌리는 정말 에이스급으로 깨끗하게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제가 뭐 이게 한 10년 가까이 재배를 한 것인데요. 이제 일부는 종자로 남기고 이제 일부는 이렇게 판매 나오고 하는 겁니다. 자, 길이는 20cm 정도 됩니다. 그 폭은 8mm 가량 되고요. 그래서 요 서바나 두 촉의 신화 하나, 서금천의 가격은 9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9만원입니다. 아주 깨끗한 그런 서금천이었습니다. 5번은 문수봉입니다. 자, 복륜복색화의 최고봉이지요. 자, 문수봉이고, 복륜복색뿐만 아니라 복색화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우위에 서 있는 그런 멋진 문수봉입니다. 아주 좋은 원판성의 화형에 짙은 주홍의 가시, 정말 아름다운 우리나라 대표 선수가 되겠습니다. 복색화의 부분뿐만 아니라 화훼품 전체를 통해서도 최상위권에 존재하는 문수봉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번 이렇게 입엽성입니다. 입엽성이고 굉장히 두터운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 놈은 두 촉의 신화 하나가 멋지게 오르고 있는 상태이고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요 정도고요. 신화에서도 쇠뿌리가 이렇게 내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의 문수봉입니다. 잎장은 둘러이 5장, 그리고 4장, 이제 이번에는 또 지금 현재 보이는 거는 한 5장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요런 세력을 점점 받아가고 있는 그런 문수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한 그런 문수봉 두 촉의 신화 하나고요. 길이는 15cm에 폭은 7mm까지 나옵니다. 7mm 넘었습니다. 자, 그런 어떤 문수봉 두 촉의 신화 하나 2.5촉 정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문수봉의 가격은 50만원이 되겠습니다. 이 문수봉의 가격 50만원입니다. 가장 적절한 요즘 화훼품으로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멋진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수봉이었습니다. 6번은 후육의 중투호 두 촉이 되겠습니다. 아주 후육이면서 정말 광엽입니다. 그리고 정말 지면요 단단해요. 그냥 부러질 듯한 그 정도 두께를 가지고 있고요. 잎장은 5장, 6장으로 상작으로 진행 중에 있는 모습이고요. 녹갓 좋죠. 다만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마스가 찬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녹이 살짝 끼어 있는 모습이 이채롭습니다. 아주 엽성이나 이런 거는 A급에 속합니다. 정말 좋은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다만 자, 무늬의 색상이 이제 황색이 아니라서 조금 그렇긴 합니다만은 무늬 색보다도 요 놈은 엽성을 보고 미래를 키워나가야 되는 그런 멋진 종자입니다. 정말 자질이 뛰어난 그런 품종이죠. 꽃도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아주 좋은 그런 중투호입니다. 자, 두 촉에요. 신화가 하나 힘차게 오르고 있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썩 좋은 뿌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쁜 뿌리도 아닙니다. 자, 요런 상태의 뿌리 모습들이고요. 요렇게 아주 좋습니다. 광엽이죠. 이제 아주 두터운 후육이죠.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상작의 중투호 두 촉입니다. 자, 길이는 16cm 정도 되는데 폭은 1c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멋진 중투호 두 촉의 신화 하나, 가격은 36만원입니다. 아주 자질이나 그 품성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제가 측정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36만원이면 아주 싼 가격입니다. 7번은 서반중투입니다. 자, 서반중투인데요. 자, 모촉에서 멋진 서반중투 무늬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신화는 아주 멋지게 이렇게 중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녹화도 잘 쓰고 있고요. 아주 세력도 좋아지고 있죠. 둘러의 5장까지 보입니다. 모촉도 5장이고요. 자, 요런 서반중투입니다. 요즘 서반중투 인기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미리 준비를 좀 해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뿌리는 조금 사납습니다. 자, 이렇게 검은색의 많이 보이는 그런 뿌리고요. 요 놈은 제가 철저히 소독을 해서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렇게 썩 병이 크게 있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상당히 좀 뿌리가 관리 부실로 인해서 조금 탄화가 된 부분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렇지만 자질이 워낙 좋은 이런 서반중투이다 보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고요. 가격도 제가 저렴하게 정했습니다. 자, 길이는 18cm에 폭이 7mm 가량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제가 8만원으로 정했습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8번은 두화죠. 두화이면서 수채색설, 두화 수채색설 원홍설입니다. 자, 원홍설은 두화죠, 수채죠, 색설이죠. 자, 흔치 않는 사매품입니다. 이런 꽃 정말 귀합니다. 정말 대접받아야 될 그런 원홍설인데요. 자, 요즘 조금 천대받는 느낌이 있었어요. 아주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자, 요 놈은요, 전진 한쪽에서 신화를 힘차게 밀어 올리고 있는 그런 원홍설의 모습이고요. 자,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또 신화에서도 또다시 이제 요렇게 눈이 굵어지고 있는 상태죠. 자, 요런 거는요, 뭐 원래 이 수채 색설 계통이 이렇게 자화 계통이 이렇게 작은을 많이 가지고 나오죠. 자, 요런 상태고 잎이 마르거나 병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원래 색깔이 그렇습니다. 자, 그런 원홍설입니다.
자, 잎도요, 잎변이죠. 아주 그냥 꽃을 떠나서 잎도 아주 아름다운 그런 관상성을 지니고 있는 원홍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 깔끔하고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자, 요런 원홍설 한쪽에 신하나. 길이는 11cm에 폭은 6mm를 넘어갑니다. 그래서 요 원홍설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입니다. 9번은 서반입니다. 자, 잎 자체로 굉장히 화려한 서반인데요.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두터운 엽성에 이렇게 살짝 휘어진 이런 모습이 아주 이채로운 그런 엽으로도 충분한 관상 가치를 지니고 있고요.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홍화반이라고 그럽니다. 예를 든다면 사몽이 이러하고 홍대왕이 이러하고 장단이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이런 패턴의 무늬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서반에서 홍화들이 많이 핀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꽃도 한번 기대를 할 수 있고요. 잎도 충분히 이쁩니다. 자, 그래서 두 촉의 요놈은 신화를 힘차게 올리고 있고요. 뿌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형태의 서반입니다. 자, 잎도 굉장히 아름답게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런 서반. 자, 길이는 12cm에 폭이 8mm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잘 키우셔서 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10번입니다. 아주 귀한 산채품인데요. 이렇게 생긴 산채품입니다. 자, 산채 밸브 그대로 달려 있고요. 산채 뿌리 그대로 있습니다. 자, 요런 산채품입니다. 정말 귀한 산채품이에요. 자, 두 촉이고요. 화려한 백호피가 정말 잘 이렇게 발현이 되어 있는데요. 제2의 백호로 키워볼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산채품이라는 것이 변화가 워낙 심해서 이게 뭐 무지로 나와버릴지 아니면 이 무늬를 그대로 유지하고 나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난초 속은 난초만 알지요. 자, 산채품이다 보니 이 끝이 이제 잘라진 게 많고요. 이렇게 무늬는 2단 또는 1단으로 요도 2단, 3단까지도 있습니다. 아주 잘 먹은 그런 멋진 백호피반입니다. 백색, 설백색의 호피반 모습인데요. 자, 한번 모험을 걸어 오실 분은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나름대로 어떤 특수한 자질을 갖고 있는 것이고, 만약에 뭐 무지가 나온다 하더라도 또 기대감이 큰 만큼 우리가 한 번은 이런 일생일란을 꿈꿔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산채품이죠. 자, 산채품은 어디로 튈지 모릅니다. 솔직히.
자, 그래서 요놈은요, 길이가 13cm고요. 폭은 5mm인데 잎은 굉장히 까랑까랑합니다. 자, 요런 거 한번 보시죠. 자, 아주 무늬가 정말 잘 먹었습니다. 요렇게. 근데 두 촉 다 무늬를 잘 먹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신화도 기대를 해볼 만한데, 여기에서 이제 신화를 받아내야 되고요. 또 여기 뭐 이런 신화들은 무시해도 좋을 것 같고요. 산채 벌브가 그대로 살아있는 이런 멋진 백호피반입니다. 자, 그래서 뭐 의미는 없지만 길이는 한 13cm, 폭은 5mm 이렇게 되지만 나름대로 자질은 괜찮고요. 요렇게 두 촉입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요런 멋진 산채품 백호피반이에요. 가격은 23만원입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